안녕하세요. 위생사 한 권으로 끝내기 조은진입니다. 네, 앞으로 저와 함께 위생사 합격 그날까지 공부를 함께 하시게 됐는데요. 일종의 OT 시간이죠. 네. 위생사 여러분이 선택하셨을 때, 그리고 이제 우리 교재를 이제 구입하셔서 공부하시려고 마음 먹으셨을 때 한번 쭉 읽어보셨으면 거기에도 나와 있습니다. 위생 업무라는 게 지역사회 단위에서의 그 어떤 모든 사람의 일상생활, 그리고 뭐 그런 생활들하고 관련해서 사람한테 영향을 미치거나 미칠 가능성들이 있는 그런 일체 위해 요인을 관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중독이라든가 감염으로부터 사전 예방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6개 호의 위생 업무를 법률로 정한 후에 동 업무 수행에 필요한 사람들이 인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전문 지식과 기능을 가진 사람을 보건복지부 장관의 면허를 받은 그런 사람들을 위생사라고 합니다. 네, 선택하신 거 그 부분 맞죠? 이 위생사에 관련된 내용들은요, 1963년에 제정돼서 또 공포된 의료보조원법이라는 게 있었어요. 거기에서 위생사 제도를 도입을 해가지고 처음 시행을 하게 됐었고요. 질병에 이르기 전에 사전 예방을 위해서 보건과학 기술로서 지역사회 전반의 어떤 건강을 미치는 위해 요소를 관리하는 직종으로요. 의료보조원법에서 훗날 나중에는 독립이 돼서 개별법이죠. 공중위생관리법으로 제정 공포되어 가지고 오늘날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현대사회를 생각해 보시면은 그 중요성은요, 날로 날로 더 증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더더욱이 위생사 시험에 합격을 해야겠다라는 의지가 막 불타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네, 한 가지씩 이제 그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그 과목을 한 가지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시험 과목이기도 하죠. 첫 번째 이제 책에 제일 앞편에 나와 있는 게 공중보건학입니다. 이 부분은 물론 실기시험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죠? 하지만 첫 부분이고 상당히 중요한 영역을 차지하는 부분임에는 확실합니다. 전체적인 그 문제에서 35문항 정도, 35문항을 차지하고 있고요. 공중보건학이라는 하나의 과목명으로 이렇게 딱 명시돼서 저희가 공부를 하고는 있지만 여러 학문이 모인 과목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내용도 다양하고요. 그리고 암기해야 할 내용들도 할 것도 되게 많습니다. 네, 이제 책을 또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전공에 관련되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요.
또 이제 학자라든가 각각의 이렇게 교재마다 조금씩 이제 연도 뭐 혹은 그 기준 수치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책 보시거나 문제 푸실 때, 아, 이거 뭐지? 이 책에서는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이쪽에서는 또 이렇게 되어 있네. 그래서 이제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혼란을 겪으시기도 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도 한데요. 그런 부분까지 제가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지 설명을 드리고요. 당연히 공중보건학 중에서 또 이제 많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보건 통계 부분입니다. 왠지 이제 수학적인 느낌이 확 와닿기 때문에 부담이 이제 많이 느껴지는 그런 파트인데요. 그것도 저하고 이 교재를 사용함으로써 위생사에 꼭 합격하실 수 있도록 제가 힘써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당연히 거기에 노력을 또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 부분은요. 환경위생학입니다. 예, 두 번째 과목이에요. 환경위생학은 문제의 수가 좀 많아요. 50문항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보셨겠지만 실기에도 포함되어 있는 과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가장 중요한 우리가 배워야 될 과목들 중에서 어떻게 생각하면 얘가 가장 중요한 과목이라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닌데요. 이 파트에서는 대기, 그다음 뭐 급수, 수질오염, 폐수, 하수 처리하는 것, 그다음 뭐 산업보건 이런 다양한 분야를 골고루 잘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실기시험에 있어서도 또 이제 우리가 부담이 조금 많이 느껴지는 그런 과목입니다. 하지만 다행스러운 거는 공부를 해보시면 이제 반복돼서 나오는 부분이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재도 또 내용이 또 잘 정리되어 있다 보니까 함께 수업하시고 여러 번 반복하셔야 되는 거는 당연한 거죠. 네, 그렇게 반복하시면 어느덧 머릿속에, 여러분들 머릿속에 잘 정리되어 있을 거라고 제가 확신을 드립니다. 자, 한 문제도 놓치지 않고 50문항짜리 만점 받을 수 있을 때까지 그 과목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세 번째 과목이에요. 식품위생학인데 만만치 않죠. 40문항 차지하고 있고요. 역시 실기가 있는 과목입니다. 참, 보시면은 뭐 환경위생학, 법령하고 겹치는 부분이 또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이 식품위생학을 확실하게 공부를 하시면은 다른 과목 점수도 같이 올리실 수 있는, 어떻게 보시면은 네, 일석이조의 과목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 한번 보시면은요, 얘만 조금 자세하게 <laughs> 설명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도 있으나 챕터가 5개로 되어 있어요.
자, 왜 여기는 딴 과목은 그렇게 안 하는데 왜 이 부분은 이렇게 자세히 하지? 왜 그러냐면요. 여기에서 뭐 감염병이라든가 미생물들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또 생소하고 용어들이 많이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챕터 1이 식품위생의 개념이에요. 네, 식품위생의 개념. 개념 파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미생물. 예, 바로 이 부분이죠. 식품에 관련된 미생물. 이름이 참 현란하잖아요. 외우셔야 될 것도 있고 스펠링도 다 전부 다 이제 영어로 써 있다 보니까 외국어죠. 그 다음 세 번째 게 식중독 및 감염병. 네, 이 병도 참 많고요. 그 다음 네 번째가 이제 첨가물이에요. 식품 첨가물. 다른 내용도 많이 외워야 되기는 하는 거는 맞긴 하지만 그래도 다행스럽게 한글로 좀 되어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양은 많지만 부담이 조금은 덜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식품위생학 부분은 요 미생물들, 감염병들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 마음이 무거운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GMO와 관련된 거 하고요. 방사선 조사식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책의 구성이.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부담되는 거는 다른 학생들도 많이 부담되겠죠. 그리고 그만큼 부담된다라는 거는 중요한 내용들이 또 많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2번 식품 미생물에 관련된 부분 특히 잘 보셔야 되고요. 그다음 감염병에 관련된 부분, 식중독과 연결돼서 그다음 식품 첨가물에 관련된 것도 상당히 좀 많이 출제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래서 전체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우리가 그 중에서도 요 5개 챕터 중에서도 특히 이제 2, 3, 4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집중적으로 잘 기억을 해놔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첫 번째 식품위생학이기 때문에요. 이 파트는, 이 과목은 식품위생의 정의 부분도 소홀히 할 수가 없고 그 밖에 이제 뭐 식품의 위생적 처리 방법이라든가 거기에 관련된 HACCP 아시죠? HACCP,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 이 부분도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 식품이 뭐 변질되는 내용들, 그 다음에 어떻게 부패 판정을 하는지, 그렇다면 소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미생물들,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잘 기억하셔야 되고 또 감염병, 식품 첨가물, 계속 반복되는 거죠. 이런 내용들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뭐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과 함께하는 과목 중에서 마지막 과목은 위생곤충학입니다. 네. 30문항짜리 과목이고요. 30문항이 이제 출제가 되고 여기가 이제 실기가 나오는데 실기 파트 중에서 저는 이 과목이 제일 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뭐 기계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들 기구 사진을 보는 거 하고 이 곤충이나 쥐들, 위생 동물 사진을 보는 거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예, 저는 좀 옛날에 시험을 봐가지고 그림이었었는데 요즘엔 사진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저희 책도 아주 사진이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도 그걸 극복하고 잘 보시고 자주 보시는 게 중요해요. 예, 공부가 항상 그렇듯이 자주 보시고 특징을 잘 잡아내시고. 예. 자, 곤충별 종류하고요. 곤충도 이제 종류가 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특징 파악에 중점을 두고서 학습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모기, 파리, 뭐 바퀴벌레, 진드기 등 각 위생 곤충별 특징을 실기시험에 출제되는 곤충 그림하고 연결시켜서 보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곤충, 위생 곤충들, 위생 동물들 확인을 하고 실기에서는 그림으로 또 보셔야 되는데 궁금하기도 하잖아요. 예, 말로만 이렇게 특징이 쓰여져 있는 것보다는 실기 파트에서는 주로 글로 되어 있으니까요. 이 위생곤충학 들어가기 전에 먼저 실기책 그 파트를 보셔가지고 그림을 먼저 이렇게 쭉 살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학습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권해드리고요. 또 위생곤충 방역하고요. 소독제에 관한 내용들도 주의 깊게 학습하셔야 될 그런 부분이고요. 그 실기와 겹치는 부분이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필기 공부하실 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실기 교재도 이제 함께 병행해서 봐주시면 네, 조금 더 이해가 필기 공부하실 때는 이해가 좀 더 빠를 거고요. 실기 하실 때는 그림 보면서 필기 때 배웠던 내용들, 기억하고 있던 내용들을 떠올리시면은 훨씬 좀 도움을 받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그래서 저와 함께하는 과목, 네 과목, 공중보건학, 그 다음에 식품위생학, 환경위생학, 그 다음에 마지막 곤충위생학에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제 생각도 전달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대략적인 설명을 드리고 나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각오를 조금 더 다지셨는지 궁금해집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위생사 면허를 취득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신 거고, 그리고 저하고 함께 합격의 길에 첫 발을 내디디신 거니까 여러분 모두가 합격하시는 그 순간까지 저도 그 자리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OT는 이쯤에서 마치고요. 본격적인 수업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